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일반론적인 얘기지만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부동산 투자는 타이밍이다. 많이 들어보셨겠습니다만은 언제 어느 때 우리가 투자를 해야 과연 돈이 될 것인가? 이 매도하는 시점과 우리가 땅을 살 때, 부동산을 살 때는 항시 팔 때를 염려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 투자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한데 오늘은 부동산 투자 타이밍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 투자는 투자 시기를 정확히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땅 투자, 토지 투자라고 하는 것은 장기 투자거든요. 단기적으로 이제 투자를 많이 하는 주식이라든지 또는 펀드와는 확연하게 틀립니다. 결국 토지 투자, 부동산 투자의 정답은 장단기적으로 토지 시장 또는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읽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멀리 볼 줄 아는 능력이 그만큼 중요한데, 자, 우리는 이 토지에 있어서, 땅에 있어서 타이밍에 관련된 내용에 있어서 일단은 도시건설은 메가톤급 호재입니다. 이 부동산 투자 또는 토지 투자에서 무엇보다도 성패를 좌우하는 것은 투자 시기인데, 시장의 흐름을 제대로 읽지 못하고 엉뚱한 시기에 투자를 했다가는 낭패를 보기가 쉽습니다. 현재 토지시장의 흐름을 매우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그 관련된 정책은 수시로 바뀌죠. 그래서 저는 부동산 투자할 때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항시 이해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갈 수 있는 그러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를 많이 했었죠. 이 땅값도 가파르게 움직입니다. 이런 움직임 속에서 부동산 시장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감을 잡기는 쉽지가 않겠죠. 그러면 토지 투자 시기를 어떻게 잡는 것이 좋을까? 이게 또 문제겠네요. 우선 투자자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개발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고, 자, 개발된 정보를 확보해야 된다. Real estate is information. Information. 그러니까 real estate information is money. 부동산 정보는 곧 뭐다? 돈이다. 그래서 부동산 개발에 대한 정보를 확보하고 그에 따라서 토지 투자에 임하는 것입니다. 행정복합도시나 기업도시 등 새로운 도시건설은 부동산 가격, 땅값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기업도시가 생기는 그 주변 지역, 행정중심 복합도시가 생기는 세종시 장군면 일대, 이런 데가 어떻게 해요?
땅값에 많은 영향을 미쳤고 대박을 터뜨린 거죠. 지금 2019년도에 와서는 135만 평 개발되는 SK하이닉스가 있다고 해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과 그 옆에 바로 백암면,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오르다 보니까 국토교통부와 경기도에서는 2019년 3월 얼마 전에 9월에 양면을 백암면과 원삼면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했다는 것은 잘 아실 겁니다. 자, 주변 지역의 그 땅값을 크게 올리는 역할을 담당하는데, 먼저 신행정도시로 결정됐던 연기공주 충남지역, 몇 년 전이지만은 이 결정이 발표되자마자 땅값은 세종시 장군면 일대를 중심으로 해서 천정부지로 쏟아졌어. 지금은 이곳이 세종시로 변경되면서 땅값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고, 통계를 보면은 세종시 땅값이 뭐 가장 많이 올랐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그건 이제 지방자치단체에서 광시도, 광역시를 말씀드린 거고, 시군구에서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가 가장 많이 올랐다고 국토부가 얼마 전에 발표를 했었죠. 이 같은 상황은 기업도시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기업도시 울산에는 현대차와 중공이 있지만 이들 기업 등의 공장들이 속속 들으면서 불무지했던 땅들이 도시로 변했어. 허나 지금 2018년, 2019년 들어서 경제가 안 돌아가면서 경제에 그런 우리가 불경기를 맞으면서 울산이라든지 또는 창원이 엄청난 지금 고비를 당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종전에는 그런 기업도시라든지 울산이라든지 포항이 아주 호황을 많이 했었지만 지금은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정확히 분석할 줄 아셔야 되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땅값은 무서운 기세로 올랐죠. 이처럼 도시건설은 땅 투자자들에게는 호재입니다. 이미 오를 대로 올랐다고 하지만 아직도 기회는 있습니다. 신도시에서 다소 떨어진 지역을 한번 눈여겨볼까요? 상대적으로 덜 올랐다고 하지만 앞으로 달라질 여지는 충분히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정부나 기업들의 투자가 본격화할 경우 얼마든지 땅값은 요동칠 수가 있습니다. 토지 투자 시기는 교통망 정보에 따라서 잡아낼 수도 있고 땅값의 탄력성을 좌우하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도로이기 때문이죠. 도로가 나고 차량이 통행하면 주변 땅값은 기본적으로 두세 배 오른다는 것. 향후 도로망이 뚫릴 가능성이 있는지에 관심을 가져보고요. 어느 지역에 어떤 도로가 뚫리는지 알아보면 되고, 최근에 경기도와 안성시, 그 다음에 이천시, 평택시, 용인시 광역자치단체와 지방자치단체장이 만나서 협약을 맺었죠. 평택, 안성, 용인, 부발간 철도를 개설하기로. 자, 그리고 가능성 있는 지역을 점검하면서 아직 땅값이 움직이지 않았지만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땅을 사면은 돈이 는다는 겁니다. 도로가 뚫리고 본격적인 개발 가능성이 높아진다면 그만큼 시세 차익을 기대해도 좋고, 도로 건설 계획의 발표는 실제 공사가 들어가기 3, 4년 전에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토지 투자의 강점이 환금성은 떨어지는 데 비해서 대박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우리 투자자들은 잊어서는 안 되고, 자, 오늘은 땅에 대해서 땅의 투자 시기를 어떻게 할까, 부동산은 타이밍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항상 건강하시고 부동산 투자로 해서 경제적인 부를 창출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기원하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